오늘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 가운데 참되시고 복되시고 거룩하시고 귀하신 말씀 가운데 한 말씀은 시편 109편 16절에서부터 20절까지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서 제목은 축복하기를 기뻐 아니하더니 하는 제목으로 우리가 은혜 받는 시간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있는 우리 모든 사람들은 또 동물들이나 뭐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불못에 던져지게 버려지게 되어 있는 것이거든요. 세상이 사는 것처럼, 세상에서 사는 사람들처럼 그렇게 그 행실이나 그 가운데로 산다면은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죽을 수밖에 없는 자리에 있는 우리를 살아나는, 그래서 영원히 천국에 가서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해 가지고 세상이 하는 것처럼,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지 말고 오히려 그 이제 반대로 살기를, 그 어떻게 반대로 살아야 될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을 해주신 것입니다. 세상에 사는 사람들의 실상이 이제 오늘 여기에 주시는 말씀처럼 남을 축복하면은 내가 축복받는 가운데서 살 수 있습니다. 남을 저주하면은 나도 역시 저주받는 자리에서 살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공의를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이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신 것은 세상 사람들과 같이 망하는 자리에 들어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들에게 이 말씀을 주시고, 세상이 말할 수 없거나 알지 못하는 비밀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 말씀 가운데 여기에 가서 무슨 일이 있는가 하면, 심지어 하나님을 축복하지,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고 사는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을 때 기도하더라도 그 기도가 차라리 죄가 된다고 여기에 말씀을 해주신 것이거든요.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랑을 베풀라 그래서 사랑을 베풀면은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얻습니다. 내가 사랑을 잘하고 못하고 떠나가지고 그 말씀을 실천하려고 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려고 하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이 세상에 사망이 있기 때문에 구원을 우리들에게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데, 그래서 여기 가서 육신대로 살면은, 세상대로 살면은 반드시 망하지만은 하나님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살면은 반드시 생명을 얻게 하리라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약속해 주신 것이거든요. 그런데 여기 가서 보니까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양보도 안 하고 축복도 안 하고 용서도 안 하고 자비도 베풀지도 않고 기다려주지도 않으면서 나는 하나님 앞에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리고 내가 어려운 가운데 있고 이런 데 있는 것을 나에게 좀 하나님 축복해달라 그러면은 이게 안 맞는다는 것이거든요. 차라리 그게 그 기도가 오히려 죄가 된다는 것을 여기 시편 109편 7절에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저가 판단을 받을 때에 죄를 지고 나오게 하시며 그 기도가 죄로 변케 하시옵소서. 우리가 심지어는 이 기도하는 것을 들어보면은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한번 우리 기도하면서 가만히 생각해보면은 이 땅에 속한 것, 이 땅에 속한 것을 구하는 것은 오히려 그 기도가 죄로 변하게 돼버리는 것입니다.
아멘.
이 하늘과 이 땅이 없어지고 새하늘과 새 땅이 좋은 것을 우리들에게 약속해 주시고 그것으로 인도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데, 우리가 여전히 땅의 것을 바라보고 땅의 축복을 우리가 구한다면은 그게 사람들이 생각하지도 못하고 알지 못했던 죄가 돼버린다는 것이거든요.
아멘.
오늘 여기 말씀의 16절에 가서 보시면은요, 저가 긍휼히 여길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와 마음이 상한 자를 핍박하여 죽이려 한 연고로, 그렇게 하는 연고로 거기에 14절에 가서 보면 여호와는 그 열조의 죄악을 기억하시며 그 어미의 죄를 도말하지 마시고 그 죄악을 항상 여호와 앞에 있게 하사 저희 기념을 땅에서 끊으소서. 땅에서 끊어. 왜 그렇게 되느냐? 우리들의 하늘 업적이 땅에서 없어지고 끊어지고 망하게 되는 것은 왜 그렇게 하느냐? 여기에 있는 것처럼 저가 긍휼히 여길 일을 생각지 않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지금 아무것도 아닌 죄의 몸입니다. 조그만 뭐하면 짜증내고 싸우고 땅의 것만 바라보고 벌벌 떨고 하는 그런 우리들을 갖다가 하나님을 알게 하고 믿게 하고 영생을 주신다는 약속을 주셔서 이제 그 약속을 가지고 주님 앞에 섰으니까 지혜가 필요할 때는 지혜를 주시고요, 어려움이 있을 때는 어려움을 막아주시고, 내가 가야 할 길이 있을 때는 그 길로 인도해 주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빛을 주시고 우리들에게 가장 좋은 곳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셨는데, 우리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할 수 없는 가운데서 긍휼을 입었는데, 그러면 우리도 동일하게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길 일을 생각해야 될 것이 아닌가. 그렇게 하는데 긍휼히 여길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차라리 가난해서 나보다 못한 자들을 무시하고 멸시하고 할 때가 많이 있었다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우리 일상생활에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면은요, 자기 남편을 무시하지 않은 사람이 혹시 있을까요? 예? 여러분, 내 남편을 무시했기 때문에 그저 속상한 대로 막 욕하고 그렇게 지냈다는 것이죠. 진짜 사랑하고 존중히 생각한다면은요, 욕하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자기 아내를 사랑한다면은요, 욕하거나 그런 걸 안 해.
맞아.
근데 우리가 육신의 몸이 있으니까 욕할 수도 있고 싸울 수도 있지만은 이제 그것을 고치려고 하는 것이 우리들의 신앙이 돼야 되는 것이죠. 그걸 지금 우리들에게 말씀을 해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에게 긍휼히 여길 일을 한번 생각해 보면은 다른 사람들에게 대해서 미운 말이나 저주의 말이 나갈 수가 없는 것이거든요. 근데 저주 잘하지요? 예? 신랑이 좀 속상이면은 저거 빨리 죽어라는데 별 희한한 이야기를 다 하는 게 우리들의 형편입니다, 지금. 그러면 이제 가서 말씀을 이제 들어보면 어떻게 우리들에게 일상생활에서 나타나지게 되는 것인가, 여기다 나오게 돼 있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신랑 속상한다고 욕해봐요. 그거 안 고칩니다. 오히려 더 미워요. 그거. 더 밉다.
뭐 더 안 거지 더 버리면 버리지 뭐.
저 사람이 이제 어쩔 수 없는 자리에 있구나 이렇게 생각해버리면 거기서 좀 그쳐. 거기서 속상한 마음은 좀 있어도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그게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제가 무슨 앞에서 그런 걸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렇게 하는 것이 우리에게 복이 임하고 서로 복이 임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이거든요. 그리고 가난하고 마음이 상한 자를 핍박하여 죽이려 한 영광. 여러분, 우리는 믿음에 누가 나와 함께 하시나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요. 어떤 어려움을 겪어도 하나님이 계시고 또 어떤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나를 축복해 주시고, 우리는 가서 보면요, 하나님의 것도 내 것이고 내 것도 하나님의 것이라고 그러잖아요. 믿음 있는 사람들은. 그리고 우리 부자예요, 가난한 자예요?
부자요.
예?
부자지요.
그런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요, 그거는 부자가 아니거든. 가난한 자들이거든. 그래서 신앙생활에 함께 하지 못하고 이렇게 되면은요, 심지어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저거 죽었으면 좋겠다, 죽어라 생각할 때가, 이야기할 때가 있어. 말로 저거 죽었으면 좋겠다.
이 말씀을 우리가 이렇게 바라볼 때 일상생활에서 여러분, 우리가 육신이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지옥에 가고요, 육신이 의를 행함으로 말미암아 천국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뭐 영적으로 뭐 이렇게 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돼요. 많은 믿는 사람들이 욕심에서 벗어나지 않으면서 자기는 무슨 뭐 아주 믿음이 좋은 걸로 생각을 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것이거든요. 교만하면서도 자기는 최고로 하나님 앞에 겸손한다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것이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기도할 때는, 말씀을 들을 때는, 교회 올 때는 아주 착하고 예쁘고 아주 뭐 선하고 이렇게 보이는데, 이건 집에만 돌아갔다 그러면 이게 문제가 생기고 장터에만 갔다 그러면 문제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아멘.
네. 오늘 여기 주신 말씀이 바로 그것인데, 그 다음에 17절 우리가 한번 가서 보시면요. 시편 109편 17절 다 같이 봉독합시다. 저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게 임하고 축복하기를 기뻐 아니하더니 복이 저를 멀리 떠났습니다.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자기에게 축복하기를 기뻐 아니하더니 저를 멀리 떠났으며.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그 앞에 다 있습니다.
맞아.
하나님이 만드셨기 때문에 누구든지.
아멘.
그런데 남을 축복을 자꾸 해주면 좋은데 이 욕심에 쌓여서 남이 잘 되는 건 이거 눈을 뜨고 보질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도 알다시피 우리나라 속담으로는 어떻다 그랬어요? 내가
사촌 연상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예?
배아프다.
아프다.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파.
내가 못 먹을 바에는 어떻게 한다고? 재나 뿌린다고. 내가 못 먹는다고 재나 뿌린다고. 참 사람들의 양심이 그런 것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서 사람들에 대해서 있잖아요. 여기서 보면은 축복을 안 해. 이상해. 남을 욕하는 데는 순식간에 나옵니다. 근데 남을 좋게 얘기해주고 축복하는 거는요, 참으로 안 나와. 그게 열 마디 중에 한 마디가 남을 축복하는 말이요, 너무너무 힘들게 나와요. 열 마디 중에 한 마디나 나올까 그렇습니다.
맞아요. 맞아.
근데 남을 미워하고 저주하는 말은 열 마디 중에 열 마디 하고 나서 시원하지 않으니까 한 마디 더 못해요. 그런 것처럼 하더라고요. 우리가 복을 받기 위해서는요, 이제는 누가 옆에 속을 썩여도 뭘 해줘야 되냐면은 축복을 해줘야 됩니다. 축복을 빌어주는 그런 신앙을 하도록 이제는 우리가 준비를 해야 돼요. 그리고 낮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게 잘 안 되잖아요. 매일 보니까 아, 저 말하는 거 보니까 저거 벌써 뭐 어쩌 나를 갖다 어쩌고 벌써 다 판단을 해요. 그게 잘 안 되는데, 아니 축복을 하기를 해줘야 되는데, 말씀대로 해줘야 되는데 잘 안 나갈 때는 하나님 도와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낮에 말씀대로 하나님이 도와주신다고 돼 있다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네 하는 일이 그대로 이루리라 말씀해 주셨는데 약속해 주셨는데도, 왜냐하면은요, 그거 도와주면은 저거 미운 사람 자꾸 좋은 소리 해줘야 되거든. 고칠 수가 있거든. 그래서 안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말씀대로 실천하지 아니할 때가 너무나도 많은 게 우리들의 현실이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가서 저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 저주가 누구에게 갔느냐? 누구에게 가요?
아,
나에게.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않았으니까 나에게 오는 축복조차도 멀어져 버리는 거예요. 멀어져 버리는 거예요. 우리 먼저 믿는 사람들이 먼저 그 일을 실천하다 보면은 안 믿는 사람들도 하나님의 진리 가운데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믿는 자체가 벌써, 믿는 사람들의 자체가 벌써 믿음이 자기 기복주의 신앙으로 들어가가지고 남이 내가 안 돼도 남이 잘 되는 걸 못 본다라네요. 그런 그 신앙을 가지고 있다면, 그런 생활을 가지고 있다면은 하나님의 예비해 놓으신 축복이 점점 멀어지게 되는 것을 우리들에게 알게 해주신 것입니다. 18절에 가서 오늘 말씀해 주신 것이 바로 뭐냐면, 또 저주하기를 옷 입듯 하더니 저주가 물같이 그 내부에 들어가며 기름같이 그 뼈에 들어간나이다. 내부에 들어가고 뼈에 들어가고 그게 무슨 거예요? 지금으로 가서 보면은 병이, 저주가 우리 속에 들어가면요, 그게 병이 생깁니다. 저주가 우리 속에 들어가면 병이 생겨버립니다. 썩어버리는 것이 썩는 병이거든요. 예. 요새 그런 게 많지요. 예?
암병이,
웬만하면 거의 다 암이에요. 거의 다. 전부 다 썩는 병이에요.
암병,
위는 위대로, 내장은 내장대로, 뭐 간은 간대로, 뭐대로 어든지 가서 보면은 뭐가 잘못된 게 아니라, 잘못될 수가 없지만 잘못된 것이 아니라 가서 보면 썩는 병이 암이라고 그래요. 그거는 세상이 점점점 사랑이 식어지고 각박해져 갔다는 것이죠. 그리고 점점 더 세상이 어떻게 져가는가? 무관심해져 간다는 것이지. 무관심.
암이야 죽으면
예? 옛날에 우리 촌에 살 때 추석 때가 되면, 추석 때라고 되면은요, 아버지 생일이 되면 음식 해놓고 동네 어른들 다 불러다 놓고 앉아 거기서 마시고 서로 축복해주고 이렇게 살아.
예, 그랬어요.
명절이 하게 되면요, 명절 제일 먼저 떡이나 무엇을 하면 떡을 하면은 떡을 가지고 온 동네 한 접시 다 나눠줬어.
그러면 그 사람들도 그냥 가져온 건 그냥 못 보낸다고, 빈 그릇 못 보낸다고 또 자기가 했는 거 떡이든 뭐 또 담아가지고 보내주고 서로 그렇게 나눠 먹는데, 지금은 옆에 사람이 누가 떡을 하나 줘도 얻어먹기가 아주 불안한 게 뭐냐면은, 요번에 먼저도 그런 일이 있었다면서요. 음료수 하나 줘가지고 먹고 나니까 정신이 돌아가지고 누가 가서 금은방 훔쳐갔다며 며칠 지나서.
금은방.
그것처럼 누가 옆에서 주는 음식도 받아 먹을 수도 없을 뿐더러 주지도 않을 뿐더러 그렇게 각박한 시대가 되어져 버립니다.
세상이 완전히 강박하다.
그래서 여기에 같이 가서 보니까 또 이제 이런 세상에서 남을 축복해주고 이렇게 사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인데, 그렇지 않고 그냥 사랑이 점점 식어가지고 믿을 수 없는 세상이 돼버리고, 그러고 또 더 나아가서는 거기다가 가장 마지막 때는 웬만하면 남이 좀 잘 되면 그것을 휘저으는 저주해버리고, 그것이 고쳐져야 되는 것이거든요. 하나님의 축복은요 한이 없는데 우리가 하지 못함으로 받지 못해요. 여러분 가서 성경에 가서 뭐가 냐면은 가난한 자에 나눠주고 구워주는 자는요 모든 것이 풍족해진다 그랬습니다. 예수를 몰라도 하나님을 몰라도 하나님 정해주신 그 법칙대로 하면은 그 자는 그 하는 법칙에 대한 배상을 받게 됩니다.
아멘.
그거 맞습니다. 예수를 몰라도 남을 동네에서 자꾸 남을 도와주고 불쌍히 이렇게 해주는 사람들은요 점점 점점 그 사람들이 풍족해져요.
예. 아멘.
그런데 하물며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인색하지 않고 남을 도와주고 할 때는 풍족해진다는 것이죠. 모든 것이 풍족해질 수 있어요. 똑같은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남을 축복하지 않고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만에 내 속에 병들고 나도 병들고 저도 병들고 지금 돈 버는 건 뭐밖에 없냐면요 병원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또 돈 버는 게 또 누가 있습니까? 지금 돈 제일 많이 버는 사람이 병원의 의사, 또 그 다음에 변호사.
아니, 변호사 상담.
돈 벌어도 그런 사람밖에 없어. 돈.
맞아, 변호사 상담.
어떤 사람이든지 병 안 든 사람이 없고요. 어떤 사람이든지 원한 맺어 싸우지 않은 사람이 없어. 그 다음에 또 가서 19절 가서 보면 저주가 그 입는 옷 같고 항상 뛰는 띠와 같게 하소서. 20절으로 다 같이 봉독합시다. 이는 대적 곧 내 영혼을 대적하여 악담하는 자가 여호와께 받는 보응이니이다.
대적 내 영혼을 대적하여 악담하는 자가 여호와께 받는 보응이니라.
남을 축복하지 않고 남을 악담하는 자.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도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가다 보면 은근히 남을 악담하는 일들이 많이, 내가 내 자신만 알아. 다른 사람은 모르고. 야, 그런데 저기 악담해서 빨리 좀 돼야 되는데 안 되니까 내 속이 더 터져버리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걸 느꼈을 것입니다. 세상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이 이렇게 아름다운 세상을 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귀하게 여겨주시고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모든 것을 다 풍족해 주시는 가운데에서 이 가운데서 참 감사와 찬송이 나갈 수 있는 이 축복을 누리다 가야 되는데 평생에 거쳐서 뭐가 안 되니 뭐가 안 되니 불안하고 원망하는 마음이 있다가 죽게 된다면은 이 세상에 사는 것조차도 불행한 삶을 살게 됩니다. 이 세상에 사는 것조차도. 이제는 세상이 얼마나 악해져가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서로 간에 옆에 사람들도 있잖아요. 예. 옛날 같으면 전화도 빌려 쓸 수 있었습니다. 옛날 같으면 옆에 돈도 좀 빌리러 갈 수 있었어. 지금은 빌리러 갈 수도 없고 빌려주지도 않습니다. 지금은 각자 전화가 있기 때문에 전화를 빌려 쓸 수도 없고 빌려주지도 않아. 그거 무슨 짓을 할지 모르니까. 어떤 사람 전화 빌려줬다가 또 큰 낭패 당했다 그러더라고. 예? 그거 빌려줄 수도 없고 이런 시대가 돼버린 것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점점 사람들이 부패해지고 악해짐으로 말미암아 악의성해져서 선을 행할 수 있는 그 기회가 너무나도 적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조심해야 될 것이 바로 그것이, 예수님께서 우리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백성은 천국을 약속을 받았으되 그것을 소망하고 가는 자들은 선한 말을 처음에 선한 말부터 선한 말을 해야 돼요. 마태복음 13장에 가서 보면은요, 사람이 모든 12장에 사람이 그 사람이 누구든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것을 말할 수 있겠느냐. 누구든지 아무런 무익한 말을 할지라도 마지막 심판 때 이에 대해서 신문을 받으리니 너의 말로 인하여서
의롭다.
영생을 얻을 수가 있고 너의 말로 인하여서 정죄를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간부터 우리 다시 한 번 더 생각합시다. 내가 불평하고 그저 그 참 문제가 제일 속썩이는 신랑이 문제거든요. 그걸 가지고 매일 욕을 해서 욕에 그 문제를 쌓아뒀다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설 거냐고요. 또 그 다음에 두 번째로가 그 다음에 자식들이라 이 속상한 자식들도 가지고 그렇게 좋은 말 안 하고 있다가 나중에 어떻게 할 거야. 그래서 누구로 만든지 그만에 버리는, 한 번 말하고 버리는 말이라도 좋은 말을 해줘. 한 번 말하고 버리는 말이라도 축복해주는 말을 해요.
아멘.
그래서 이제부터는 우리가 옆에 사람 가장 미운 사람을 위해서 있잖아요. 축복된 말을 하세요. 저거 받든지 말든지 상관할 거 없이, 아이고 예수 믿고 말이야. 아이고 이제 술도 끊고, 아이고 이제 고집도 좀 끊어버리고, 이제 얼마 안 가면 그렇게 될 거다. 그런 좋은 사람이 될 거다.
아멘.
이렇게 축복된 말을 자꾸 해요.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이 저를 갖다가 다 끊어버리고 이제는 참 좋은 사람으로 만들어줄 거다.
네, 맞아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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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런 말을 해.
아멘.
그 말의 대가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그랬어요. 아모스 가서 너의 말한 대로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아멘.
아모스 5장 14절에 말씀해 주신 것이거든. 그래서 너는 살기 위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아멘.
네? 그런 말 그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고 이제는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마찬가지로 좋은 말을, 불쌍하다. 너무나도 모르기 때문에 그런가 보다. 저도 빨리 하나님이 돌이켜야 될 것인데, 예?
그럼요. 아멘.
저도 빨리 다 버려야 될 것인데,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야 될 것인데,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이 저에게 있을지어다 이렇게도 해보고, 하나님 저에게 축복을 해 주시옵소서 이렇게도 해보고, 이런 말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끊어지지 않아요.
그래요. 아멘.
하나님의 사랑이 끊어지지 않고 풍족한 축복이 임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못하러 배우고 기도를 못하러 하고 교회에서 예배는 못하러 드리나요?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의 주시는 복을 받기 위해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축복하고 이렇게 하는 것인데, 오늘 여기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대로 하면은 진리대로 복을 받게 되는 것이거든요.
아멘. 아멘.
이 악한 시대에 살면서 그 시대를 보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을 이제 십자가에 못을 박으려고 잡아다 죽이려고 사람들이 왔을 때 종이 베드로가 있잖아요. 자기 검을 빼가지고 그 예수님을 잡으러 온 그 사람들 중에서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를 떨어뜨려 버렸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떨어뜨린 그 귀를 다시 그 말고에게 붙여서 이렇게 고쳐주면서 말씀하시기를, 검을 집에 도로 꽂으라. 검을 쓰는 자는 검으로 망하느니라.
그게 여기에 마태복음 26장 51절에 그렇게 말씀해요. 검을 집에 도로 꽂으라. 검을 쓰는 자는 검으로 망한다. 그러면 남을 저주하는 자는 저주하는 말로 너희가 저주를 받게 될 것이요, 남을 축복하는 자는 축복하는 말로 만사의 형통한 복을 받을 것이다.
아멘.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눈앞에 나를 축복해 준 사람이 있어야 나도 그 사랑을 하고 축복해 줄 텐데, 눈앞에 나를 저주하는 사람이 있으면 나도 같이 저주해야 될 것이고, 눈앞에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 있으면 나도 그걸 미워해야 될 것인데, 그런 문제를 해결할 텐데 누가 해결하느냐? 모르는 사람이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아는 사람이 해결하고, 아는 사람은 그것을 행할 수 있는 사람이 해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저들은 나를 축복하지 아니할지라도 나는 저들을 축복할 것입니다.
아멘.
세상은 나에게 악하게 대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진리대로 사랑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도록 하고 힘들 때 도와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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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요한계시록 13장에 가서 보면 있잖아요. 칼을 쓰는 자는 저도 반드시 칼로 망할 것이요, 사로잡는 자도 반드시 저가 사로잡힐 것이요. 세상의 모든 이치가 하나님의 섭리대로 되는 것이니까 우리가 그 가운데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려고 주님 앞에 섰으니까, 우리가 축복을 받으려고 주님 앞에 섰는 그 일에 우리가 상당한 복을 받아야 될 거 아니냐 말이죠. 상당한 복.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려고 주님 앞에 섰는 거예요. 아무것도 가지고 없고 죄악된 몸이기 때문에 입으로 말하는 거 생각하는 거 전부 다 죄밖에 없어. 전부 다 이 사람 먹고 살다가 그냥 죽으면 그걸로 끝나는 거 그것밖에 없는데, 하나님께서 영생을 우리들에게 알게 하시고 그 길로 갈 수 있도록 주셨으니까 이제는 그 길을 거침없이 우리가 가야 될 거라는 것이죠.
아멘.
그리고 내가 가면서 헤매이는 자들, 어디로 갈지 모르는 자들의 손을 잡아주고 같이 끌어주는 것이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멀리 있는 게 아니고요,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입에 있습니다. 입에.
아멘.
우리가 하는 말 가운데 그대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바로 실행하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에 가서 그랬잖아요. 예수님께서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면은 내가 바로 실행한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바로 하면은요, 그대로 실행해요. 이유 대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자기가 잘하는 것처럼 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을 때, 눈에 띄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 혹시 귀에 들렸을 때에 그 말씀을 절대 놓치지 말고 그 말씀대로 바로바로 실천해서 하나님의 예배해 놓으신 무궁무진한 축복을 받는, 영원한 생명의 축복까지 몽땅 다 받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늘 우리들을 사랑하시고